안녕하세요, 키트스쿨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거는요, 악어 클립입니다. 이런 모양을 가지고 악어 클립이라고 하는데요. 예, 악어 입과 닮았다고 해서 악어 클립이라고 하는데, 얘 보통 얘를 사용하는 곳은 보통 여기다 전선을 연결해서 어떤 형식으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거를 제가 연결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검정색은 검정색, 빨간색은 빨간색 이렇게 연결해도 되고, 한쪽은 빨간색, 한쪽은 검정색 하셔도 되고요. 뭔가 양쪽에다 이렇게 짝을 이뤄서 보통 사용을 하고요. 기존의 악어 클립과 조금 다른 점이 어떤 거냐면, 이 플라스틱 부분이 쉽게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이 악어 클립 겉에 이 플라스틱 케이스 부분을 쉽게 꼈다 뺐다 할 수 있고요. 쉽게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건 여기에 전선을 쉽게 연결할 수 있다는 거죠. 가령 이렇게 끝에 피복이 어느 정도 한 1cm 정도 벗겨진 전선을 여기 악어 클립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일단 플라스틱 끝에 부분에 이렇게 전선을 넣고요. 그리고 악어 클립의 구멍 뚫린 부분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전선 피복 벗겨져 있는 부분이 튀어나오게 한 다음에 플라스틱 클립을 끼우면 완성입니다. 또 좋은 점은 한쪽뿐만 아니라 양쪽으로 끼울 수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끼우면은 모양이 같은 방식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양쪽으로. 그래서 양쪽 끝으로 이렇게 전선이 나와서 양쪽 끝에 악어 클립을 또 연결할 수 있게, 또 여기서 두 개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겠죠. 무한 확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면 무한 병렬도 가능하고요. 무한 직렬도 가능하겠죠. 무한 직렬. 예. 무한 병렬이란 뜻은 여기에 가령 한 가지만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일단 건전지 3V 전원에 한쪽은 빨간색이 보통 플러스니까 플러스, 그리고 양쪽 끝으로 악어 클립을 끼우고, 얘도 똑같이 얘를 이렇게 해도 되고요. 얘를 이렇게 해도 됩니다. 어차피 다 연결돼 있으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쪽을 끼면 LED가 들어오고 LED를 또 연결해도 돼요. 여기다 그냥 이렇게 해서 LED를 또 연결해도 되겠죠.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면 LED가 두 개 들어오고, LED만 연결하느냐? 아니죠. 모터도 연결할 수 있겠죠. 무한 확장이 가능하니까 또 얘를 뺀 다음에 클립을 플라스틱 부분을 먼저 끼우고, 끼워서 끼우면 여기다 연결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전선 하나를 이번엔 어디다 할까요? 여기다 해볼까요? 그래서 연결하고 끼우고 하면 LED 두 개, 그리고 여기 나머지 한쪽을 저는 이제 모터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LED 두 개, 모터 세 개를 병렬로 연결해 봤습니다. 자, 꼭 이런 LED나 모터 같은 소자뿐만 아니라 역으로 건전지를 병렬 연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출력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가령 어떻게 하냐면 건전지 케이스가 하나 더 있다면 직렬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하면은 직렬 연결이 되니까 전압이 높아지겠죠. 근데 병렬 연결이 이렇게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그리고 검정색은 검정색끼리 이렇게 연결해서 얘는 어떻게 보면은 병렬 연결이니까 똑같이 3V 전원이고요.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해서 LED도 켤 수 있고요. 좀 더 LED 같은 경우는 전류량에 따라서 밝게 변하기 때문에 이 AA 건전지 두 개 가지고 전류가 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병렬 연결해서 전류량을 높인다면 좀 더 풍부한, 좀 더 밝은 그런 LED 밝기를 보여줄 수 있죠. 오늘 보여드릴 건 이거였습니다. 악어 클립. 악어 클립. 기존과는 좀 다른 악어 클립. 기존과 비슷하지만 이 플라스틱 부분, 이 부분이 좀 다른, 손쉽게 끼우고 뺄 수 있고, 손쉽게 이렇게 양쪽으로 연결할 수 있는 악어 클립이었습니다. 끝!